안녕하세요. 미탐티비입니다. 어, 실전 배당 포트폴리오 저희 어, 계속 공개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쭉 끌고 오고 있는데요. 어, 배당주 포트폴리오 매도한 종목들이 있어서 이제 신규 편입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넷앱이라는 예, 어, 종목을 저희가 편입할 예정인데 어, 어떤 기업이고 그 다음에 어떤 배당의 정책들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매매 전략을 가지고 배당주에 투자하시면 좋을지 저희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배당주 포트폴리오인데 이게 이거는 구글 스프레드시트에 있는 거고요. 이 영상 하단에 보면 링크가 있어요. 그래서 누르시면 여기가 실제로 현재 주가 뭐 한 십오 분 지연 정도 되는 것 같긴 한데요. 십오 분 지연보다는 좀 더 빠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연동이 돼서 수익률도 바뀌고 다 자동으로 바뀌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 배당주 포트폴리오를 이런 식으로 운영하고 이런 식으로 돈이 될 수 있겠, 이게 뭐 이렇게 자산이 되고 또 이렇게 월별로 이런 배당을 잘 받을 수 있구나, 이런 것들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현재는 이렇게 이제 저희가 요 편합, 편입돼 있고, 여기에서 이제 저희가 뭐 여덟 개에서 저희가 두 개를 더 추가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총 열 개로 운영하는데, 현재는 리얼티 인컴, 오메가 헬스케어, 골드만삭스 비디씨, 쓰리엠, 메디패스트, 사이먼 프로퍼티, 그 다음에 스타벅스, 그 다음에 엔엑스피 세미컨덕터 해가지고 여덟 개의 기업, 그리고 이제 어 이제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제 버라이즌이라고 하는 회사, 그리고 오늘 회사까지 넷앱까지 하면 열 개를 다시 채워 넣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 매도 예정가라든지 이런 것도 여기 다 써놨기 때문에 뭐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 주가 많이 올라서 삼십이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배당 수익률이 일 퍼센트, 뭐 이런 것들을 합쳐서 저기의 수익률이니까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도 시가 배당률이 뭐 일 퍼센트대라고 해서 배당주가 아닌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다 그런 영역들이 좀 있기 때문에 네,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하여튼 요거 참고하시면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배당 포트폴리오 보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넷앱. 네, 넷앱은 과연 뭐 하는 회사일까요? 이 회사는 저희가 이제 배당 미드필더로 선정을 했는데요. 배당 미드필더는 뭐냐면 공격과 수비를 같이 하잖아요. 미드필더라는 게. 그래서 막 공격할 때 열심히 달려갔다가 수비할 땐 또 내려와서 해야 되고 체력도 제일 좋아야 되는 사람들이 바로 이 미드필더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격적으로 회사가 성장하는 포인트도 있고, 그 다음에 공격을 못했을 때는 뭔가 안정적인 약간의 배당을 가지고 서운하지 않게끔 해주는 이런 종목들이 이제 저희가 미드필더라고 정의하고 있어요. 뭐 다른 데서 이, 이 말을 쓰고 있지는 않은 것 같은데 저희가 이름을 붙였거든요. 배당 미드필더라고. 그래서 어, 꾸준히 이제 소득이 있는 급여 생활자한테 좋습니다. 왜냐하면 급여 생활자들은 장기간의 어떤, 어떤 자산이 중요하지 당장의 현금 캐시 플로우는 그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현금 캐시 플로우가 중요한 분들은 이제 은퇴하신 분들이 훨씬 더 중요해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배당 미드필더보다는 배당 골키퍼의 기업들을 많이 갖고 계시는 게 좋아요. 그런 기업들은 한 오에서 팔 퍼센트 정도의 시가 배당이 매 이제 분기 나오니까 종목을 잘 배치하면 월, 월, 월 단위로 수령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부동산 임대소득보다 훨씬 더 뭐 부동산 관리하실 필요도 없고 좋은 대안이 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요런 이제 미드필더는 자산을 늘려야 되는 이제 어떤 현재 직장인들한테는 좀 더 맞습니다. 대신 이제 공격을 했는데 실패했다 그러면 이제 수비에서 얻을 수밖에 없는 수익률밖에 없기 때문에 뭐 상당히 고생할 수도 있는, 그래서 이제 저희는 공격수랑 미드필더랑 골키퍼를 저희가 믹스해서 포트폴리오를 지금 꾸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좋고, 이 넷앱이라고 하는 회사는 이 멀티 클라우드 환경에서 고객의 데이터를 관리해주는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이제 회사인데요. 이게 멀티 클라우드 환경이라는 거는 뭐냐면 요즘 뭐 클라우드 클라우드 얘기 많이 하는데 이제 어떤 데이터들이 워낙 많이 쌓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뭐냐면 이제 저장 장치가 여기 클라우드라고 하는 이제 환경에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뭐냐면 내 피씨를 쓰는 게 아니라 내 피씨가 어디 다른 데에 있는 저장 장치에 있는 뭔가를 불러다가 내가 쓰면 이런 걸 이제 클라우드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대표적인 게 뭐 요즘 오피스 삼백육십오 같은 경우에도 그런 거고요. 뭐 구글에서 제공하는 뭐 스프레드시트나 구글 독스나 뭐 이런 것들도 다 클라우드 환경에서 돌아가는 거고, 그 외에 요즘 많은 서비스들이 다 클라우드 환경에서 많이 돌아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회사는 원래는 이런 저장 장치들, 이런 여기 뭐 그림에 보면 스토리지라고 돼 있잖아요. 이런 저장 장치를 팔던 이제 회사로 이제 시-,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클라우드 기반의 요것하고 같이 합니다. 그래서 멀티 클라우드라는 거는 요것도 하고 멀, 요 클라우드도 하고 두 가지를 같이 제공하는 환경을 멀티 클라우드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클라우드 상가, 환경 하에서 어쨌든 필요한, 이제 이 회사는 이제 고객사들도 보면 클라우드 서비스 회사들이 있어요. 뭐 에이더블유에스라든지, 어, 저기, 저기, 그러니까 아마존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에이더블유에스, 구글 클라우드 서비스, 그 다음에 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하고 하는 애저, 이런 데들도 다 이 회사의 고객사일 정도로 이 회사가 서비스 제공하고 있는 클라우드 환경에서의 어떤 솔루션들을 이제 많이들, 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고객의 데이터들을 잘 관리할 수 있게끔 속도 문제라든지 보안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 처리해주고 있는 그런 회사고, 우리나라에도 진출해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넷앱이라고 쳐보면 뭐 한국 지사장님 나오셔서 막 이렇게 인터뷰한 기사들도 있고, 한국에서 실제로 많이 영업을 이제 고객사를 늘리려고 애를 많이 쓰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뭐 혹시 뭐 이렇게 뭐 취업하실 분들이 있으면 취업해도 괜찮을 회사로 괜찮을 것 같아요. 아직 뭐 우리 젊은 친구들이 이런 회사를 잘 모르실 거잖아요. 그래서 경쟁률이 높지 않을 거겠, 아니, 높겠지만 상대적으로 많이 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런 알짜 기업들을 잘 취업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우리나라에서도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보면 좋겠습니다.
일단 회사의 장기적인 이제 배당 정책을 좀 확인하면, 네, 이 배당금이 보시면 과거에 영 점 육 달러 뭐 이렇게 주다가 갑자기 일 달러대 주다가 이제는 이 달러 이렇게 주잖아요. 보통 이렇게 성장을 한참 하던 초기에는 배당을 안 주거나 매우 낮아요. 근데 성장률이 좀 떨어지면 이제 배당을 올려서 전체적인 어떤 주주의 환원 정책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과거에 이쪽 부분 말고 이렇게 시가 배당률을 보면 대략 시가 배당률이 한 이 퍼, 이 퍼센트대 초반에서 이 퍼센트 중반 정도까지가 일반적으로 제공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갑자기 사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늘어날 때 이제 점핑. 그럴 때는 어떻게 비교하냐면 이때 보면 일 점 육에서 일 점 구니까 오르긴 했지만 배당 수익률이 두 배가 넘을 정도로 오른 수치는 아니에요. 그 얘기는 뭐냐면 주가가 폭락했다는 거예요. 이천이십 년도 하면 뭔가 떠오르는 게 있죠. 이천이십 년. 짠, 네, 코로나. 그때는 대부분 주가들이 대부분 급락했으니까 수혜주들 말고는 다 급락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는 주가가 떨어지니까 배당금을 지급하는데 주가가 떨어지니까 배당 수익률은 더 싸게 사는 거니까 훨씬 높아지는 거죠. 이때가 일시적으로 사 점 오 퍼센트를 제외하고 나면 일반적으로 삼 퍼센트가 거의 max였고 평균적으로 한 이 점 하여튼 뭐 오 퍼센트 내외. 그 다음에 주가가 되게 고평가되고 올라갔다 그러면 이 퍼센트를 깨고 일 점 칠팔 퍼센트 뭐 이런 정도까지 하락했기 때문에 그 범위를 가지고 나중에 뒤에서 배당 전략을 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주가는 육십칠 점 구오 달러이고요. 배당 매력도는 오 점 만점에 사 점이니까 여기도 상당히 배당, 배당주로서는 매력이 높은 거죠. 두 번째, 이제 회사의 장기 배당 정책을 확인하는데 이제 배당금 지급 주기랑 이런 금액들을 좀 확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배당락이 여기도 보면 일사칠 시월 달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제 저희가 여기도 이월 달 되면 아마 이제 이월 말, 그러니까 배당 공시가 나올 것 같아요. 배당 공시가 나오면 사월 달에 해서 실제적인 배달은 사월 말 정도에 예, 지급이 될 것 같은데, 이 회사는 사월 결산이에요. 사월 결산 법인이라서 그렇고, 지금 보면 주당 배당금을 영 점 사팔 올려다가 이제 영 점 오로 지금 고정돼 있죠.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오 분기당 이렇게 주고 있어요. 그러면 일 년이면 얼마일까요? 이 달러 되겠죠. 그래서 올해 예상 배당금은 이 달러를 놓고 주가를 나눠서 예상 시가 배당률을 계산하고 거기에 맞는 배당 정책을 짜시면 돼요. 아니, 배당 전략을 짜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배당 원천인 실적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쭉쭉쭉 회사가 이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있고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도엔 코로나 때문에 좀 망가졌다가 지금 다시 이제 회복이 되는 그런 형태들이 있는데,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예상 실적을 보면 올해 이제 사월 결산 법인이에요. 그래서 매출액이 이제 육십오억 달러. 그래서 매출액 자체는 한 삼 퍼센트 정도 늘어나는데 주당 순이익은 삼십이 퍼센트 늘어나니까 되게 많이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 회사는 어느 정도 이제 투자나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고 매출을 하면 수익성이 좋아지는 이런 구조에 지금 비즈니스가 들어갔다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더 많은 대규모 투자를 하지 않는 한은 마진이 상당히 좋아지는 쪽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업들이 아주 성장률이 높지는 지금은 않은데, 어, 역시 뭐 클라우드 쪽에 이런 서비스들이 성장률이 상당히 높이 사업 부문별로, 그러니까 제품별로만 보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배당 투자 전략을 좀 세워보면요. 이 주가, 이 빨간색하고 이 배당 수익률은 참 반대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주가가 높으니까 비싸다는 거고, 그러니까 배당 수익률이 낮을 수밖에 없죠. 주가가 비싸니까. 이렇게 해서 반대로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 요때 이천십구 년도 말부터 이천이십 년도까지는 지금 배당 수익률이 사 퍼센트를 넘어간 시점이거든요. 이게 이제 이 회사가 상장한 이후에 가장 높은 이제 시가 배당률인데, 이때는 코로나 때문에 주가가 한 구십 달러짜리가 거의 뭐 한 사십 달러 초반까지 떨어지면서 일어난 일시적인 현상이고요. 그러니까 이런 위기가 오지 않으면 일반적으로는 이 회사 같은 경우에 이 퍼센트 후반대가 상당히 높은 배당 수익률. 그 얘기 뭐냐면 그때가 이제 주가가 제일 싼 기준인 거고, 이 퍼센트를 깨고 일 점 칠이나 일 점 팔 정도 가면 주가가 가장 비싼 이런 구간이 돼요. 그래서 과거의 최고 시가 배당률이었던 이때 사 퍼센트 정도까지의 위기가 오지 않는 한은 그 가격까지 주가가 떨어진다고 보는 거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고, 고 형태들을 좀 제외해 놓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세상에 알 수는 없습니다. 뭐 주가 또 무슨 경제 위기가 다시 발생해서 인플레이션도 안 잡히고 막 그래서 뭐 여기까지 또 갈 수도 있습니다만은, 예, 그걸 가정하기보다는 지금은 고 아주 특이한 케이스 나왔던 뭐 십 년 만에 한 번이든 십오 년 만에 한 번이든 나왔던 그 케이스가 매년 있을 거라고 보고 가정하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일반적인 상황에서 가장 시가 배당률 높은 시점 정도 되면 이제 투자를 시작해도 되는 그런 포인트로 보고 일단 진입하는 게 좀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평균 배당률이 이 점 삼 퍼센트고 최고가 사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예상 배당금이 내년도에 이 달러, 아까 우리 봤잖아요. 영 점 오 달러씩 네 번. 현재가가 육십칠 점 구오 달러. 그래서 두 개 나누면 이 점 구사 퍼센트니까 시가 배당률이 약 삼 퍼센트 정도에 육박하는 거예요. 그러면 과거에 이게 주가가 음, 코로나 때 이제 급락했던 시기를 빼고 나면 가장 높은 수준에 왔어요. 그 얘기면 주가가 제일 싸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계산을 해봤더니 저희가 육십육 달러 정도 수준이면 삼 퍼센트거든요. 지금이 육십칠 점 구오니까 차이가 별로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 정도면 이제는 배당주로서, 그러니까 배당주라는 게 시가 배당률 자체가 이 점 구면 매우 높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유형이 미드필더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미드필더 중에서 이 점 구면 되게 높은 거예요. 그 다음에 주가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니까, 이제 최고가로 저희가 역산해서 계산을 해보면 배당률이 이 퍼센트 정도가 깨지면 이제 비싼 가격에 들어가는 거예요. 봤더니 한 백 달러, 백오 달러 정도가 넘어가면 돼요. 그래서 육십오에서 백오 달러 사이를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이 기업이기 때문에 현재는 그 근처에 와 있어서 배당주로서 저희가 마지막 열 번째 배당주로 저희가 매수해서 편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미드필더기 때문에 배당 수익률은 나오겠지만 주가가 더 떨어져서 뭐, 어, 주가가 한 십 퍼센트 빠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뭐 배당은 삼 퍼센트 받고 뭐 주가가 십 퍼센트 빠지면 마이너스 칠 퍼센트 나겠죠. 하지만 지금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편입해볼 만한, 포트폴리오에 편입해볼 만한 기업이다. 저희가 열 개 종목을 다 알려드렸는데 영상 보시다가 오, 이 종목은 혼자 많이 빠졌네요. 이거 다 사면 될까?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포트폴리오를 반드시 꾸리시되 공격수와 그 다음에 이렇게 골키퍼와 미드필더를 적절히 섞으셔서 그래서 안정감과 함께 또 수익성도 추구하는 이런 형태의 전략을 짜셔야 돼요. 안 그러면 전체적인 수익률이 뭐 어떤, 어떤 분들은 그 중에서 잘 맞으시면 수익률이 저희가 포트폴리오를 꾸렸을 때보다 훨씬 잘 나오실 거고, 반대로 포트폴리오는 수익률이 잘 나와도 나왔는데 아, 내 건 왜 하나도 안 나오지 하는 것들은 이제 그런 형태 때문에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뭐 이걸 그대로 사라는 뜻은 아니고 이걸 참고해서 하시되 여러분들이 이제 또 다른 배당주를 발견해서 투자하시더라도 이런 맥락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자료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뭐 초이스탁에 오시면 다 자료를 보실 수 있으니까 검색하셔가지고 네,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주가 차트하고 연동해서 좀 보여드리면 지금 이제 주가가 뭐 그 밑에까지 육십 달러도 깨졌다가 요때 되면 아까 이제 요 보시면 이때 뾰족하게 올라온 요 부분이거든요. 요 부분 여기까지 갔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갔는데 여기까지 더 갈 거냐, 뭐 주가가 한 사십 달러까지, 사십오 달러까지 빠진다는데 그럴 가능성은 낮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 더 빠질 수는 있죠. 뭐, 뭐 시장이 안 좋고 하면. 근데 그럴 때는 그냥 더 용기 낼 수 있는 가격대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합리적으로 봐서는 이 정도 가격대 범위 내가 지금 노란색 천의 범위 내가 일반적으로 멈춰야 되는, 네, 가격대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육십오에서 육십팔 달러 사이에서 매수가 가능할 것 같고요. 지금이 육십칠 점 구오니까 범위 안에 지금 들어와 있고, 역산했을 때 보면 구십오 달러에서 백 달러가 뭐 이 회사가 갈 수 있는, 그러니까 성장성이 아주 크게 회복되지 않으면 매출이나 이런 것들이 여기가 아마 꼭지점일 것 같아요. 그래서 역산해 보면, 그래서 저희는 이때 시가 배당률을 한 이 점 구 퍼센트를 확보하면서 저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 그 기간을 이제 기다리고 살려고 하는 거죠. 그 기간을 사서 저희가 기다려 보다가 뭐 또 열 개를 다 채웠으니까 더 살 게 없잖아요. 그러면 중간에 저희가 또 한 번씩 점검을 해드려요. 뭐 예상치 않게 다른 형태로 이제 뭐 실적이 흘러간 기업들도 있을 거 있을 거잖아요. 그럼 중간에 한번 뭐, 아, 이 종목은 매도하는 게 좋겠습니다. 뭐 이런 의견들을 드려요. 근데 일 년에 어차피 수익이 도달해서 판 종목이 두 개였고 나머지 아, 이 종목은 도저히 아닌 것 같아요 라고 한 게 두 종목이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저희가 일 년 가까이 운영하면서 네 종목밖에 매매를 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뭐냐면 바쁜 직장인들한테는 되게 편안할 수 있어요. 매 시, 뭐 시간마다 일마다 뭐 뉴스 확인하실 필요 없으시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것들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 그 시트 링크 걸어놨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어, 뭐 매매들 할 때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